안녕하세요. 이브다육입니다. 네, 오늘 보여드릴 판은요. 자, 모듬 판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자, 요 판은 가격 삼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요, 요 판의 아이들은요, 사이즈들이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. 좀 작은 편으로요. 좀, 어, 이렇게 조금 조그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자, 모듬이기 때문에 얼굴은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고, 여러 가지 뭐 꽃눈도 있고 무지개도 있고 또 색감 예쁜 창도 있고요. 자, 무지개 금무지 보이고요. 그 다음에 클라우드킨 요런 아이도 있고, 자, 요 아이는 그 아메스트로네요. 아메스트로도 있고요. 마리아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는 판이에요. 자, 아이들 보시면요, 요렇게 되게 아기자기하죠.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대신에 수량은 굉장히 많습니다. 이렇게 한 판에 가득 자 이렇게 담아 드리니깐요. 자, 요 아이들 보시고 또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사이즈는요, 지금 크기는 보통 한 요 아이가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. 한 오 센티미터 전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 센티미터 정도에서 조금 더 큰 아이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조금 더 작은 아이도 있고, 자, 아까 보신 자, 아메 사, 사 센티미터 그렇게 나와 있는, 작지만 또 얼굴이 삼 두까지 나오는 요런 군생도 보이네요. 자, 쭉 보시면 어, 요 아이는 안개. 자, 안개 금도 괜찮습니다. 금도 잘 나와 있고요. 그래서 요 판 아이들 육백사십일 번 모듬이고요. 삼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육백사십이 번은요, 마리아금 한 판으로요. 요 아이들은 큼직큼직하게 얼굴이 어, 좀 크게 크게 나와 있는 아이들이 많네요. 그리고 색감도 너무 예쁘죠. 자, 색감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색감도 굉장히 예쁘고, 또 중간에 요런 군생, 얼굴이 일 두, 이 두, 삼 두, 사 두, 오 두까지 나와요. 하나인데, 자, 얼굴이 쌩얼이 오 두 나오고요. 위에는 삼 두 나오고요. 그래서 군생의 아이들도 많이 보이고요. 단품으로 쌩얼 예쁘게 나와 있는 요런 마리아금도 있습니다. 지금 요 아이 단품의 층수도 괜찮고 지금 자구 나오고 있네요. 요즘 자구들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요, 요렇게 단품으로 예쁜 아이들은 화분에 따로 심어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죠? 자, 이렇게 색감 화사하게 나오는 아이도 있고 아주 붉은 색감이 눈에 띄는 그런 아이도 있고요. 요 아이는 뽀글뽀글, 자, 뽀글뽀글 약간 부켓 느낌으로 나오는 마리아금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전체 요 아이들 사이즈도 괜찮고 지금 어, 수량도 잘 나와 있네요. 자, 요 판 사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. 자, 요 군생은 얼굴 하나는 뭐 한 오 센티미터 전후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철화, 철화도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, 아까 단품에 요 아이도 거의 십 센티미터 크기 괜찮은 아이들 많습니다. 팔 센티미터. 조금 작은 요 철화 같은 경우에는 오 점 오 센티미터. 참고하시고요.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은요, 콩입니다. 콩 한 판이고요. 자, 요 판도 마찬가지로 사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왼쪽으로 보시는 아이들은 좀, 어, 요 아이들도 크기가 굉장히 잘 나와 있는 아이들이고, 그 다음에 오른쪽의 아이들은 다 뿌리 잘 내렸어요. 뿌리 잘 내렸는데 왼쪽보다는 사이즈가 조금은 더 작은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자, 크게 키워볼 수 있는 아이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지금 크고 있는 그런 아이들도 있습니다. 쌍두도 많이 보이고요. 여기 보시면 쌍두의 아이들도 지금 많이 보이고 있고요. 철화도 있고, 철화도 있고 쌩얼도 있는데 대부분 쌩얼로 나와 있어요. 자, 색감 너무 예쁘죠? 자, 이 아이도 지금 쌍두로 나와 있는데 이 아이는 지금 입장도 그렇고 복륜이 어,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와 있네요. 자, 쌍두의 콩이고요. 자, 이렇게 큼직큼직한 아이들과 얼굴이 통통하게 굉장히 색감 예쁘게 지금 물오른 그런 콩마리아 금입니다. 사이즈는 어, 요 아이 커, 커 보이죠? 사이즈 한 십일 센티미터까지. 자, 멀리서 보시면 요 정도가 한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칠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육 센티미터. 대부분 그래도 한 육 센티미터 이상은 다 나올 것 같아요. 요 아이가 육 센티미터였는데 요 판에서 좀 작은 편이에요. 자, 한 판 콩, 콩입니다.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백사십사 번 엘크혼금 한 판 소개하겠습니다. 자, 요 엘크혼은요, 전체적인 색감이요, 핑크빛이 굉장히 좀 많이 돌면서, 자, 요 아이는 굉장히 많은 쌩얼이 네, 바글바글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셔도 여기도 지금 얼굴이 다 나누면서 지금 쌩얼이 굉장히 많이 보이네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. 자, 철화인 듯 보이지만 정확하게 보면요, 다 쌩얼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번식하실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. 철화는, 자, 요 철화는 수형도 괜찮고 지금 복륜이 굉장히 짱짱하게 좀 잘 크고 있어요. 층이 엄청 높아요. 사이즈 팔 센티미터. 요 옆에 아이는 더 커요. 자, 십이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있고, 쌍두로 나오는 아이도 있고, 단품에, 단품의 쌩얼들인데, 자, 요 아이들은 또 복륜이 굉장히 또렷하게 나오면서 요 아이는 입장까지 엄청 통통하네요. 엘크혼입니다. 엘크혼 되게 다양한 형태로 나와 있는 그런 판이고요. 어, 아까 큰 사이즈도 보셨고, 요 정도. 제일 뭐 작은 거 한 오 센티미터? 네. 요 아이들도 보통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해서 육백사십사 번 엘크혼 한 판입니다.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
자, 육백사십오 번은요, 금무지 한 판으로요. 저희가 이제 금번식 하면서 나온 아이들 그냥 한 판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따로 저희도 이렇게 구분해 놓지는 않아서 확실하게 종자 구별은 할 수가 없습니다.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요 아이들 얼굴 보시면서, 어, 자, 이렇게 군생, 군생도 있고, 요 아이는 굉장히 독특하게 속에 어, 자주빛이 굉장히 많이 도는, 네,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네요. 자, 색감 예쁜 그런 창들도 있고, 요 아이는 약간 연두빛, 네, 연두빛이 많이 돌고 있어요. 약간의 약금 형태도 있을 거예요. 아무래도 이제 금무지를, 어, 이렇게 심어 놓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또 금이 나오는 경우도 더러, 네, 가끔 이, 있을 수도 있고요. 자, 요 아이들 보시고 크기가 좀 큰 아이들도 있고 작은 아이들도 있고 다, 크기는 좀 다양하게 보이네요. 자, 이 아이는 플라멩고인데 플라멩고는 키우시면 이렇게 금 나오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. 후발성의 특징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. 자, 요 정도 사이즈가요, 한 구에서 십 센티미터. 구에서 십 센티미터. 요 아이는 더 크네요. 자, 요 아이는 층수도 굉장히 잘 나와 있는데, 자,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. 자, 아이고. 자, 요 정도는 칠, 육 점 오 센티미터. 자, 요 전체 아이들 얼굴 한번 보시고요. 한 판 보내드릴게요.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백사십육 번은요, 킹크랩입니다. 킹크랩. 어, 요 아이 창이 굉장히 반듯하죠. 얼굴이 도톰하면서 자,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와 있는데 이쪽으로 보니까요, 아랫단에 상처는 좀 있어요. 자, 요 부분에 상처는 조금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고요. 자, 위에서 요즘 나와 있는 요 얼굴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지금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. 자, 얼굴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커요. 사이즈 괜찮고요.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백사십칠 번은요, 크리스보니 군생입니다. 지금 일 두, 이 두, 아, 여기도 있네요. 삼 두, 사 두, 여기 자구 나오고 있고요. 오 두. 자, 이렇게 총 오 두 확인되고 있습니다. 핑크빛 색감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예쁘면서 잎장 자체가 되게 동글동글하게, 네, 잘 나왔어요. 사이즈 사 센티미터, 요 얼굴이 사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보다 뭐 조금 더 크, 작거나, 어, 비슷하거나 할 것 같습니다. 자, 요 아이 육백사십칠 번 군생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백사십팔 번 슈 금무지. 자, 금기 살짝 가지고 있어요. 요렇게 금 발현이 아무래도 금무지다 보니까 펄감과 함께 약간의 이제 금줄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좀 보이는 그런 아이고요. 그리고 특히나 전체, 자, 얼굴 보시면요, 잎장 자체가 엄청 한엽으로 나오면서, 자, 모양도 그렇고 색감이 예뻐요.
자, 슈의 금무지, 금번식하면서 나온 무지의 아이고요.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요 아이 층수도 이렇게 잘 나와 있는 아이기 때문에 바로 커팅 하셔도 될 만큼 자, 층수 좋아서 번식 꼭 해보시고요. 자, 요 아이는 만 원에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백사십구 번은요, 로제입니다. 자, 요 로제는 색감이 지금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. 근데 수분이 좀 빠져 있는 상태거든요. 잎장 보시면. 근데 얼굴, 얼굴을 딱 보면요, 수분이 빠져 있기는 하지만 잎장 자체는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환엽으로 나와 있는 아이기 때문에 요 아이 지금 자리만 잘 잡으면 잎장까지 엄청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. 뿌리도 있어요. 뿌리 있는데 지금 수분이 좀 빠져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. 사이즈는 한 육 점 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, 네, 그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백오십 번입니다. 에스피로 소개해드리는 아이고요. 이 아이는 딱 보시면 특징이요, 잎장 자체가 엄청 통통해요. 진짜 동글동글하게 어, 수형도 그렇고 완전히 땡글땡글 너무 예쁘게 나와 있고, 또 하나는 전체적인 핑크빛 색감이 굉장히 예쁩니다. 층수 보시면요, 층수 요렇게 지금 나와 있고, 요, 요렇게 가시 부분도 그렇고 색감이 엄청 예쁘게 잘 나와 있는 아이예요. 자, 이 아이는 크기는 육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되고요. 에스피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백오십 번은요, 마릴린 세트예요. 자, 마릴린 세 개. 하나, 둘, 셋. 요렇게 세 개. 요 아이도 지금, 어, 빨갛게 지금 색감 굉장히 예쁘게 나와 있죠. 예쁜 아이만 골라서 보내드릴게요. 두 번째, 자, 요 아이가 첫 번째. 요 아이는 층수도 되게 좋아요. 층수도 되게 잘 나와 있어서 바로 적심도 가능합니다. 사이즈 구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있고요. 자, 요 아이도 위에 보시면 위에 나와 있는 얼굴이요, 잎장이 굉장히 통통하게 환엽으로 나와 있고 사이즈 팔 센티미터. 자, 요 아이도 층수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자, 세 번째. 자, 세 번째. 색감 예쁩니다. 자, 요 아이도 사이즈 팔 센티미터. 자, 크기는 다 비슷비슷해요. 이렇게 세 개의 세트로 해서요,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자, 육백오십이 번은요, 샤넬 마리아금입니다. 복륜이 엄청 예쁜 그런 마리아금인데, 백복륜금 중에서도 자, 예쁘면서 또 크게 키워 놓으시면 또 카리스마가 또 넘칩니다. <laughs> 예전에 또 어, 창으로서 굉장히 또 유명했던 그런 아이인데요. 자, 이 아이 지금도 보시면 요런 복륜의 느낌이 굉장히 화사하게 깔끔하게 잘 나와 있죠. 잎장도 두툼하고요. 자, 측면 모습이고요.
어, 햇빛이 들어와서 제가 손으로 살짝 가렸는데요. 자, 금 발현 상태 아주 좋습니다. 크기는 육 센티미터. 자, 크기는 육 센티미터의 샤넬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요, 녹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요 녹금은요, 자, 먼저 측면으로 이렇게 보시면요, 자구도 하나이 데리고 있어요. 자구도 모주랑 똑같은 색감으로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, 지금 나와 있는 얼굴도 탄탄하게 입장이 굵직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전체적인 색감 자체가 지금 연두빛이 많이 도네요. 자, 연두빛에 되게 맑은 듯한 그런 느낌이 많이 돌고요. 층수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커팅을 하셔도 되는데 자구가 있어서 어, 그래도 자구가 좀 아래쪽에 있어서 조심스럽게 한번 커팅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자, 이 아이는 삼만 원 소개해 드리고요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육백오십사 번은요, 프랭크 삼 번입니다. 자, 프랭크금 종류 중에서도 삼 번 프랭크. 입성과 색감과 자, 그렇게 되게 예쁜 네, 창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인데 자구예요. 이 아이도 자구지만 입장 자체가 요렇게 환엽인 게 느껴지죠. 그리고 여기 화면으로 잡힐지 모르겠어요. 이제 실뿌리가 살짝 눈 떠서 나오려고 합니다. 여기. <laughs> 네, 이제 실뿌리 이제 곧 네, 쑥쑥 나올 것 같고요. 자, 핑크빛 전체적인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는데요. 크기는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. 한쪽에 살짝 살짝 금이 조금 강한 듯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일단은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속에 녹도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두고 보시고, 자, 이 아이는 가격은 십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백오십오 번은요, 블랙탑금 소개해 드릴게요. 오늘 마지막 아이고요. 자, 블랙탑금, 자, 요 아이 자구입니다. 자구고 요 통째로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금 발현 굉장히 예쁘게 나와 있는 네, 아이에서 좀 또 예쁜 아이가 나왔습니다. 자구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. 자, 모양은 요렇게 요 아이. 어, 블랙탑의 특징은 완벽하게 금 발현은 잘 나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통째로 드릴게요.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프랭크 삼 번 예쁜 아이, 아까 자구 보셨죠? 요 아이가 모주 대품의 아이고요. 참고하시면서 봐주시고요. 자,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